신더월드입니다. 자, 오늘 주제는 우리 손이 불쌍한 손인지 귀족손인지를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우리 형 먼저 시작할게요. 형. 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자, 한번 손 한번 찍어주세요. 형, 손에 힘을 한번 쭉 빼봐.
음.
이게 쭉 빼진 거지, 형. <laughs>
네.
이 덜 불쌍한 손이네.
늘 불쌍하다.
<laughs> 아니, 덜 불쌍한 손입니다, 이거.
어찌, 어찌하여?
네, 어찌하냐면 우리가 굴근을 많이 쓰면은 우리 손이요, 이렇게 쥐는 힘을 이게 많이 쓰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되거든요, 이렇게.
음. 아, 오므라지는.
근데 오므러지는데 <laughs> 우리 형은 이 워낙 지압을 잘 하시고 워낙 단련된 손이라 그런가 이게 단련으로 극복이 되어버렸네요, 이게. 근데 약간 불쌍한 손이네요. 약간 불쌍한 손.
약간 불쌍한?
이 정도면 그냥 평민, 평민.
평민.
자, 저리 가, 평민.
평민?
자, 평민 저리 가.
평민?
아, 평민.
평민 저리가.
<laughs> 자, 실장님.
네.
실장님 손. 응? 힘 편안하게 쭉 빼세요.
뺐어요.
통통하고요. 일단 손이 쫀득쫀득합니다.
좋은 조건입니다.
어, 조금 불쌍.
어.
<laughs> 평민보단 조금 불쌍한 손. 하지만 터널 증후군의 증세는 하나도 없네요. 터널 증후군에 걸리는 분들은 여기 있죠, 여기. 여기가 이렇게 좁아지거든요. 이렇게 좁아지거든요. 이렇게. 이걸 꼭 참고하세요. 터널 증후군들은. 그리고 좀 불쌍한 손.
아, 서민이가.
좀 불쌍한 손.
서민.
자, 우리 선생님.
서민.
자, 우리 선생님. 자, 우리 선생님. 힘 쭉 빼보세요. 음, 힘을 약간 여긴 주긴 했지만은 역시 생각한 대로 이 공주손. <laughs> 이 귀족이에요. 여기, 여기 귀족 등장. 자, 귀족 한번 비춰주시겠어요? 손톱 먼저, <laughs> 손톱부터 귀족이네요.
샤랄. 어, 여름 같아, 여름.
예. 자, 보시면은 음, 상당히 손목 부분도 좀 힘을 안 쓴 티가 좀 나고 부드러워요, 부드러워. 여기는 오히려 운동 같은 거를 많이 했을 때나 아프지 평상시에는 손이 아플 수가 없어요. 자, 터널 증후군 한번 볼게요. 음, 괜찮습니다. 예, 귀족손, 귀족손. 그리고 제 손 이제 해볼게요. 제 손이야말로 정말 천민손입니다. <laughs> 저는 손을 좀 많이 썼기 때문에 이렇게 천민손들은 <laughs> 이렇게 구부러집니다.
불쌍한 손.
이렇게 줬을 때 이렇게 구부러지는. 그리고 여기를 보면 저는 이렇게 옴, 좀 이렇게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면은 터널 증후군이 조금 생길 수 있는 손이에요. 터널 증후군. 자, 기억하시고, 자, 우리 피디님 손도 한번 주시겠어요?
띵.
이제 질문.
자, 이제 피디님 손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디님 손 제가 체크 들어갑니다. 자, 음, 아주 심각한 손이죠, 이거는. 네, 왜 심각하냐? 일단 힘을 뺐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일단 좁죠.
닭발 아니야, 닭발.
실장님, 여기 좁아요. 이게 그럼 터널 증후군이 아주 생길 수 있는 심각한 단계라는 겁니다, 이게.
네.
참네.
예, 이게. 그리고 손이, 손바닥이 보면은 이게 딱딱해요, 딱딱해. 손바닥이 딱딱해요.
이런 씨.
요러면은 혈액순환도 안 돼요. 예, 혈액순환도 안 돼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어떤 거를 가르쳐 드리려면, 우리 이 불쌍한 손이, 예, 좀 귀족손으로 바뀔 수 있는 방법하고, 그리고 관절염 예방도 되고, 그리고 터널 증후군까지 예방을 할 수 있는 제가 이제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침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나, 나 제일 천민이야?
음, 그냥 자, 제가 이제 우리 불쌍한 손을 한번 귀족손으로 만들 수 있고, 그리고 터널 증후군 거기다가 더불어서 관절염까지 놔둘 수 있는 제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, 자, 손바닥을 아무데나 상관없어요. 책상도 상관없고 침대도 아무 상관없어요. 그냥 자, 톡 대보시겠어요? 이렇게 톡 따라하세요. 불쌍한 손.
네, 아, 네.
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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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다섯 손가락 쫙 펴요.
네.
이렇게 쫙 폈죠?
짝.
그러고 이렇게 해보세요. 이렇게 할 수 있을 만큼.
아.
좀 아프죠? 이렇게 한 할 수 있을 정도 한 열 번 정도 할까요?
음.
이렇게
아픈데.
아프죠? 너무 아프면은 할 수 있을 정도만 하세요. 이게 역시 지금 느끼, 느껴지시죠? 이게 불쌍한 손이라서 이게 <laughs> 잘 안 됩니다, 지금. 불쌍한 손이라. 이렇게 따라해 주시겠어요? 몇 번 할 수 있어요? 몇 번? 불쌍한 손?
지금 아홉 번.
아홉 번 했어요, 불쌍한 손? 예, 열 번 오케이.
열 번.
자, 열 번 오케이. 예, 자. 자, 불쌍한 손. 자, 자, 다시.
화가 난다.
이렇게 좀 쉬고, 자, 불쌍한 손. 자, 다시 따라하세요. 자, 이제는 이렇게 한번 털어줄까요? 이렇게?
타타타타타.
탈탈탈탈탈탈탈탈 털어줘, 털어줘. 네.
어, 치료 중입니다.
이제 손목 돌려주시고, 자, 다시 다 바닥 딱 대고, 다 쫙 벌려서, 자, 다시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
많이 안 좋아서 많이 들어지지도 않아요.
네, 여섯, 일곱,
붙어 있는 거 아니죠, 지금?
너무 빠르다.
여덟. 그래서 그래서 아, 난 저는 불쌍한 손에서 그 좀 덜 불쌍한 손이기 때문에 불쌍한 손 잘하고 있죠 지금?
손 떤다.
예, 불쌍한 손. 이게 봐요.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불쌍한 손들은 이렇게 일을 <laughs> 많이 하고 근육이 굴근이 너무 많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신전근이나 굴근들이 이렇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이렇게 약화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꼭 많이 많이 따라 해주세요.
해줘요.
예, 오케이. 좋습니다.
피디님은 좋은 곳이 없네.
자, 자.